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비구름대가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현재 강원권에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은 내일 저녁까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이어지겠고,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그 밖에 수도권으로도 내일 오전 한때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내일부터 기온이 큰 폭으로 낮아지겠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 십삼 도로 오늘보다 사 도가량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도 당분간 십팔 도에서 십구 도 선에 머물면서 서늘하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십삼 도, 춘천은 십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춘천 십팔 도 예상됩니다. 동해안지방 속초와 강릉의 아침 기온 십 도, 낮 기온은 십사 도에 머물면서 서늘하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의 아침 기온 십이 도, 대구 십오 도 안팎으로 시작하겠고요. 낮에는 광주와 대구 이십 도 보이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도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 서해상은 최고 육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목요일 강원 영동은 다시 비가 시작되겠고 영남과 제주도도 흐려져 비가 내리면서 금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한글날과 대체 공휴일인 월요일 사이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